시편 19편입니다. 시편 <clears throat> 19편, 제 성경책으로는 815쪽입니다. 시편 19편 6절까지만 볼 것이지만 오늘은 전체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9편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함이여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곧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시편 19편은 이제 영원한 영광과 완전한 율법, 그리고 여호와를 향한 절대의존과 헌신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1절, 오늘 볼 1절과 6절은 이제 일반계시로서 온 우주, 온 만물에 드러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을 찬양하고 있고, 7절과 10절까지는 완전하며 순결하며 확실한 여호와의 율법, 즉 특별 계시에 대한 찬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11절부터 14절까지는 완전한 율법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불완전한 인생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를 믿고 의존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에게 헌신하는 것이다. 라고 시편을 세 부류로, 19편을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거듭난 눈으로 봤습니다. 거듭난 눈. 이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그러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색안경이 있습니다. 색안경. 인생은 어떤 인생도 하나님처럼 세상을 객관적으로 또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가 없죠. 인간이니. 그래서 자기 자신이 경험한 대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자연 만물, 이 만물을 뭐 우연히 또는 뭐 진화론적 관점에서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이 자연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은 오늘 다윗처럼 만물 가운데 하나님이 깊숙이 역사하시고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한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이 하늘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저 하늘, 스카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세계 전체를 얘기합니다. 또 궁창, 동일하죠. 넓은 공간을 의미하지만 여기도 하늘이죠. 그러니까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대꾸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지금 새벽이지만 새벽에도 이곳에서는 하늘을 바라보면 별이 떠 있어요. 도시에서는 조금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만 조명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 하늘에 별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뭐냐? 하늘의 별들, 자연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그 넓은 공간에 또 하늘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러니까 이제 일반계시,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온 자연 만물에 서려 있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날은 날에게, 이게 날은 날은 무슨 말이냐면 오늘이 내일에게, 그러니까 매일 매일 낮, 낮이, 그러니까 날은 여기서 낮을 얘기하죠. 밤은 밤에게, 매일 밤, 오늘 밤, 내일 밤. 그러니까 그 말하고 서로가 서로를 말한다는 거예요. 야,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 날이 그 다음 날에게 얘기하고, 또 밤은 밤에게, 매일 밤, 밤마다 밤마다 새로운 밤이죠. 어제 그 밤이 아니고 그 새로운 밤이 날마다 지식을 전하니, 전수한다는 거죠. 막 찬양하고 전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의인하여 굉장히 리얼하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그 뭐랄까 깊이에 들어간 다윗의 기도가 얼마나 아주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묵상했을까라는 솔직히 말하면 부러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리얼하면서도 아주 생기 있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죠. 찬송받아 마땅하신 그분에게 다윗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낮과 매일매일 밤이 빠짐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들은 언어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기준이죠. 소리가 왜 없겠어요? 그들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들의 말이 있겠죠. 그 말이 이제 우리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는데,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사절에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온 땅으로 뻗어나간다는 거예요. 온 땅으로 뻗어나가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해를 위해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하나님은 사실 뭐 해의 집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해가 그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창조하신 원리대로 주관하고 있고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 피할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든 해를 굉장히 강조하는 이유가 해가 그렇게 큰 힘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그래서 누구도 그 해를 피할 수 없는데 그 해를 만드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연 만물을 바라보는 거듭난 눈의 고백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한다는 거죠. 와, 이 온 우주 만물이, 온 자연 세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 이곳은 어젯밤에 이제 눈이 꽤 많이 왔습니다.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밖을 보면 하얀 눈에다가 또 하늘의 별, 굉장히 아름답고 귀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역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구나. 그러나 이 일반 계시가 사실은 특별 계시로, 이제 내일 하겠지만 특별 계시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자연 만물을 아름답고 귀하고 복되게 만들어 놓았냐? 바로 인생을 위해서라는 거죠. 우리 인생이 저 자연들과 어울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봐라, 저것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런 거듭난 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연 만물 안에 서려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고 선포하고 노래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하고 또 바래 봅니다. 우리는 자연세계, 이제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혹독한 겨울이지만 조금 있으면 또 따뜻한 봄이 올 줄 압니다. 온 만물들이 새싹을 내고 또 열매도 이룰 것이고, 그래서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이 계절을 아는 거죠. 이 순환하는 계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이 얼마나 아주 세밀하고 정미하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는가를 우리가 확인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늘 얘기하지만 인생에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오늘 밤 자고 우리가 내일 아침 일어날 줄 아는 거죠. 이것이 바로 부활의 연습이 아닐까요? 또 저 겨울이 다시 봄이 된다는 것, 예. 그것은 자연의 운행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이 또 다른 인생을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끝이. 예, 그러므로 이제 이 19편 마지막에 나오지만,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자리로 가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거듭난 눈을 허락하옵소서.
모든 것에서 자연 만물을 포함하여 모든 인생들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이 오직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언어 행실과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에게 온전히 영광 돌리는 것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아버지, 그러한 거듭난 눈, 거듭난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하옵소서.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해주시고 우리 또한 그들과 함께, 그 자연 만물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곧 다가올 대통령 선거로 여기저기서 어려운 말들이 오고 가고 있고 또 비난과 아픔을 주는 그런 방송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정치 지도자를 선출해 주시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과정들이, 그의 여정과 과정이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것으로, 이걸 일명 네거티브라고 하는데 가지 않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에서 이 선거가 권력과 권력을 잡는 이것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선하고 아름답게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지도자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이게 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대통령 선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사람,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를 섬기는 그런 사람이 선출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 선거로 아버지 네거티브 선거가 아버지 편만하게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여 다른 사람을 욕하여 자기 자신이 우월해지는 자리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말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나라 백성을 아버지 섬길 수 있는 참된 지도자가 선출되게 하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이 나라의 운명과 이 나라의 존망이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돈과 권력으로 아버지 불의한 아버지 세계에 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권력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심판주이신 하나님이 똑똑히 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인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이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앞으로 5년이 또한 중요합니다. 앞으로 5년 이 나라가 아버지 영적 지도자의 나라, 아버지 선교 강국이 되어서 세상에 아버지 가난한 고통받는 나라들을 돕는 그러한 아버지 이 민족 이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버지 지혜로운 아버지 지도자가 선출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자기 권력을 잡아 마음껏 휘두르는 권력을 사욕으로 채우는 자리가 아니라 공의롭게 정의롭게 그것을 잘 심판할 그러한 하나님 좋은 지도자가 선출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것을 위해서 많은 그리스도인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번에 수련회가 또 은혜롭게 잘 끝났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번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또 수련회와 또 교회 학교를 통해서 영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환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신상복 집사님, 또 박정규 형제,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쾌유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교회 학교 학생들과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겨울 수련회를 잘 마쳤습니다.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아이들이 아버지 정말 유익하고 재미있었던 시간이 되었습니다. 말씀도 배웠습니다. 그 말씀이 아이들 심중에 들어가 아버지 그 아이들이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해주시고, 이제 이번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과정과 여정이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인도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입니다. 또 대학과 고등학교 진학하여 열심을 다해야 되는데 지혜롭게 하시고 총명하게 하시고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맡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 아버지 지혜롭게 총명을 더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지속적으로 교회 학교와 또 여름 수련회도 잘 준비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신상복 집사님 박정규 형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상복 집사님 이제 재활 아버지 병원으로 옮기셨습니다. 재활 잘하여 아버지 우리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박정규 형제 아버지 뇌의 암이 완전히 사라지게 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 구원의 역사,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들의 가정가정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건강 지켜주시며 물질의 풍성함으로 아버지 나누는 저들의 자리가 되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들에게 아버지 영적인 축복도 허락해 주시고 저들의 자녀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